안녕하세요, 글씨캠프입니다. 자, 여러분들의 댓글로 이름 쓰기를 하고 있죠. 이번 영상은 최우출님, 버두날출 이렇게 쓰시네요. 자, 이제 쓰는 거 보시고요. 뭐 많은 성들 중에 김이박최 굉장히 많죠. 여러 번 썼을 거예요. 네. 저도 쓸 때마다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래서 자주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가 기본적인 방법을 익히시는데 방점을 찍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자주 드리고 있어요. 네. 우선 이거 쓸 때 필기도구를 준비해서 같이 써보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써봤죠. 이제 쓰는 거 보셨죠? 이제 이거 위에 매산자 부분을 얼마만큼 써야 되냐 하면, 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물론 중심은 이렇게 잡아요. 네, 중심은 잡으시는데 이거를 좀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이렇게 한 3등분 나눠 볼까요? 3등분 나눠 보신 다음에 매산자 부분은 3분의 1 위쪽에도만 쓰시고 아래쪽에는 세추자를 쓴다. 이런 개념으로 가시는 게 조금 편할 것 같아요. 자, 좀 목이 좀 쑥 빠지게 길게 쓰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 시작은 중간 위에서 시작하세요. 그렇죠? 자, 요거는 살짝 더 오므렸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오므려야지 이 부분이 이렇게 좀 허한 느낌이 많이 방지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설정됐으면 나머지 이 밑에 공간 여기까지 사용하시면 돼요. 네. 자, 이거 길이도 여러 번 얘기했죠. 길게 하든 짧게 하든 상관없다. 이렇게 해주고, 또 이걸 지나치게 너무 길게 하면은 이 간격 맞추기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자, 이렇게 이제 두 개 정도 해놓고 보면은 간격이 나오죠. 그러면 나머지 공간도 같은 간격으로 이렇게 균일하게 맞춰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흘려 쓰는 거 행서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여기서 끊어서 밑에 부분만 하셔도 되는데 여기서부터 한 번에 이렇게 해보세요. 이렇게 한 번에 타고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한일자로 긋고 한 번에 이렇게 내려가서 타고 들어가서 하나, 둘, 셋 해서 탁 마무리 지시면 돼요. 이자가 더 멋있죠. 여기 매산자 독립적으로 쓴 다음에 쓰는 것도 있지만은 여러 형태, 다른 영상도 한번 보세요. 최시성 나왔을 때. 자, 그 다음에 우자. 이 버두자, 날출자가 굉장히 획이 간소하잖아요. 이런 자들이 오히려 쓰기가 더 어렵다. 자, 우선 한번 쓰는 거 보시고요. 제가 이렇게 설명드리는 거는 그냥 초보자들이다 라고 생각하고 제가 설명을 드려요. 또 물론 어느 정도 글씨에 대해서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도 계시지만은 또 이렇게 한자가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시잖아요. 그런 분들 또 같이 보셔야 되니까. 자, 이 자는 이제 이건 그냥 공식같이 외우세요. 이게 이런 게 포인트예요. 그냥 무조건 쓴다고 되는 게 아니라 글씨도 배워야 잘 쓴다. 자, 이제 이 공식처럼 외우시면 됩니다. 자, 한일자를 이렇게 긋죠. 오른쪽이 항상 가로획을 쓸 때 오른쪽이 좀 올라갑니다. 자, 그럼 중심이 이렇게 설정된 걸 보셨잖아요. 그러면 여기서 시작하세요. 여기서 좀 이것도 목이 쑥 빠지게 올라가서 이 각도대로 살짝 이렇게 세워서 여기 와서는 더 이렇게 빠져도 괜찮아요. 더 시원하게 빠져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 겹치는 부분 있죠. 여기 크로스 이 부분, 이 부분을 어떻게 맞추냐에 따라서 글씨 자형이 앉는 그 자리가 달라져요. 이 끝에 안에서 하면 돼요. 요만큼 떨어뜨려서, 자, 여기서 이렇게 오면은 중심을 이렇게 지나가는 이 라인이 여기가 보이실 거예요. 그러면 이 파임을 할 때, 자, 삐침의 각도가 이렇게 나왔죠. 그럼 이걸 기준으로 해서 파임의 각도를 잡아주라고 말씀드리는데, 그러면 도대체 어느 부분을 지나가야지 정확하게 글씨가 자리를 잡냐. 자, 여기가 이제 크로스 될 부분이에요. 여기서 해서 이렇게 여기 이 부분 있죠. 여기 멈출게요. 이 부분이에요.
이렇게 내려와서 이건 좀 이렇게 옆으로 파임 빼는 걸 좀 길게 하셔도 돼요. 이렇게. 자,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중심이 이렇게 딱 맞아요. 여기 서로 크로스 되는 부분, 여기와 이 처음에 시작했을 때 이 중심 부분이 딱 맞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거가 이제 그냥 공식적으로 외워 놓으시면은 이 써먹을 때가 많아요. 뭐 그럴 문자도 여기에 속하고 여러 글자 나와요. 뭐 중걸중자 같은 거 쓸 때 여러 밑에 이렇게 나오죠. 이런 부분. 예, 굉장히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가 있다. 한자 쓰시기 할 때. 자, 이것도 우리가 행서로 쓰는 거 한번 해볼게요. 조금 편해져요. 예. 이렇게 해서 힘 살짝 빼면서 이렇게 올라가요. 여기서 이렇게 쭉 빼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서만 움직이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해서 돌아와서 이렇게 찍으세요. 여기 파임해도 됩니다. 여기서 파임하셔도 돼요. 여기만 연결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조금 달라졌네요. 물론 달라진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어요. 달라질 수밖에 없어요. 서체가 달라지면은 자형도 달라진다. 이게 좀 짧아졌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무게를 이렇게 맞췄어요. 중심. 항상 글씨는 조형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형예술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이제 그리고 이제 그 영상을 찍다 보면은 이게 무슨 다른 무슨 뭐 좀 이렇게 재미를 보는 영상하고 달라서 너무 텐션이 좀 있으면 좋은데 잘 안 되더라고요. 예. 또 이렇게 너무 방방 뜨는 것 같으니까 <laughs> 좀 차분한 분위기에서 해도 하다 보면 좀 졸릴 수도 있어요. 예, 감안하시고, 어차피 뭐 내 이름 잘 쓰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고 또 한자 쓰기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니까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날출자는 뭐 필순 가지고 뭐 좀 설왕설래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지금 우리 영상에서는, 글씨캠프 영상에서는 이 글씨 조형을 맞추는데 가장 편리한 방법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니까 뭐 사전에 보니까는 필순이 틀렸어요 이런 말씀들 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는 위에 매산이 두 개가 있는 거잖아요. 예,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구부리세요. 여기랑 똑같아요. 이 최자랑. 그 다음에 내려걷는 거예요. 여기 어떻게? 목이 쑥 빠져 올라가요. 그리고 이건 나란히 맞춰서 여기서 똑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기울였으면 여기 좀 세우셔도 돼요. 이건 방법은 여러 가지란 얘기예요. 써놨을 때 느낌만 달라진다.
자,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자, 중심을 이렇게 잡아 놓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하셔야지 이제 아, 이게 기둥이 어디로 내려오는구나. 그러면은 중심에서 왼쪽으로 가고 오른쪽으로 가고 길이가 이제 판단을 하는데 도움이 된다는 얘기죠. 좀 좁게 그으셔도 돼요. 그리고 글씨를 너무 크게 쓰려고 안 해도 돼요. 이렇게 보면 최우 한 다음에 출자 나올 때 이거를 똑같이 써야 되나? 하나가 좀 작게 써도 괜찮아요. 자, 똑같은 방식이라고 써요. 쑥 빠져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만약에 하다 보니까 의도한 거 이상으로 여기가 길어졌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 공간 있죠, 여기를 좀 긴밀하게 붙여 쓰시기를 권장하고 있어요. 자, 이거는 위에 보여드린 거는 이렇게 나란히 맞췄죠. 조금 더 커져도 괜찮아요. 근데 잘못하다 보면은 이게 이렇게 너무 삼각형 모양이 나오니까 그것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가 않아요. 거의 대동소이하게 나가도 조금 더 크게, 예, 조금 더 크게 그냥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네요. 이렇게 해서 공간이 많으면 위에서부터 이렇게 길게 내려가시면 돼요. 이렇게 좀 더 굵게 할까요? 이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포인트는 어디 있다? 요 위에 부분과 아래 부분의 요 공간, 가운데 공간이 많이 벌어지지 않는 게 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가 행서로 오면은 순서가 바뀌는 거 아시죠? 좀 날짜 멋있어요. 우선 이거부터 바뀌어요. 이렇게 하나. 자, 여기서 찍어서 여기서 살짝 올라간 데서 여기서 연결합니다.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찍으세요. 이게 날출자 이렇게 써요. 물론 이걸 더 강약, 필액의 강약을 줘서 더 멋있게 쓸 수 있는데 그런 시간 아니라고 <laughs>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최우출님의 한자 이름 쓰는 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항상 일반 구독자님, 이제 댓글 신청 안 하신 분들도 이렇게 연습하신 분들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눈으로만 보지 마시고 꼭 필기도구가 없으면은 손으로라도 이렇게 따라 써보세요. 손가락으로. 굉장히 효과 좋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펜으로 쓸 때도 이 연상작용이 돼서 분명히 영상을 보신 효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100번 쓰기 하세요. 100번 쓰기. 네, 수고하셨습니다.